체험 위주의 재난대응 교육훈련을 하게 될 국민안전 교육연구단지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공주시가 10월 21일 새 시대를 여는 통합청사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맞춤형 일자리를 지원하기 위해 2015 공주시 채용박람회를 열었습니다. 세계유산을 품은 공주시의 아름다운 야경을 알리기 위해 제1회 세계유산 공산성 달빛 걷기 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학생들에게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고 로컬푸드 유통체계를 구축하기 위한 공주시 학교급식지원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제15회 박찬호기 전국초등학교 야구대회가 10월 24일 개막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주시의 흥미진진한 뉴스를 전해드리는 공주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재난관리 전문가와 소방공무원을 대상으로 체험 위주의 교육훈련을 하게 될 국민안전교육연구단지 기공식이 10월 21일 공주시 사곡면에서 열렸습니다. 2,204억 원을 들여 2017년 준공 예정인 교육연구단지에는 재난대응을 체험할 수 있는 안전체험장과 실제 화재 훈련장 등이 들어서고 유휴 공간에는 캠핑장을 마련하여 주말에는 가족 단위 안전체험장으로도 활용할 수 있도록 개방한다는 계획입니다. 국민안전처는 교육연구단지가 완공되면 매년 30만 명 이상이 공주를 찾게 돼 일자리와 함께 주민소득 창출 효과가 클 것으로 전망했고, 공주시 관계자는 공주시가 재난관리 전문가와 소방공무원을 양성하는 요람으로 거듭나는 계기가 될 것이라며 기대를 나타냈습니다. 공주시가 10월 21일 공주시청 광장에서 20년의 꿈, 12만 시민의 희망도시 새 시대를 여는 통합청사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시군통합 20년 만에 부족한 청사를 한 공간에 마련하게 된 것을 기념하여 열린 이날 행사는 시민과 지역단체장, 공무원 등이 참여한 가운데 표지석 제막과 테이프 커팅, 신청사 관람 등으로 진행되었는데요. 공주시는 그동안 사무실 공간이 부족하여 부득이하게 4개의 청사를 운영해오면서 시청을 찾는 민원인에게 불편을 초래함은 물론 부서 간 소통과 협업 등에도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오시덕 공주시장은 청사가 분산되어 시민들의 민원 업무 처리에 불편을 주는 것에 늘 미안했었다면서 이제는 한 곳에서 모든 민원을 해결할 수 있게 된 것이 무엇보다 기쁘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공주시가 10월 21일 공주대학교 체육관에서 2015 채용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채용 박람회는 농공단지 및 산업단지 우수 입주업체와 일반 제조업체 등 40여 개 업체가 참여하여 사무, 기술, 생산, 연구, 복지 등 다양한 분야의 230여 명을 채용하기 위해 마련했는데요. 박람회에 참여한 구직자들은 이력서를 작성해서 참여기업 면접관과 직선 1대1 현장 면접을 통해 취업을 상담했으며 이외에 이력서 컨설팅, 무료 이력서 사진 촬영, 뷰티 면접 메이크업, 직업 심리검사, 직업 상담사의 무료 취업 컨설팅 등 구직자에게 적합한 맞춤형 취업 지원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했습니다. 공주시가 공산성과 송산리 고분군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를 널리 알리기 위한 세계유산 공산성 달빛 걷기 대회를 10월 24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공산성과 금강철교, 송산리 고분군으로 이어지는 금강변의 아름다운 야경을 감상하면서 걷는 것인데요. 그동안 공주시가 다져온 역사문화예술의 바탕에 관광과 레저를 접목하여 관광객에게 흥미를 더하고 시민에게 행복감을 주기 위해 문화체육관광부 공모사업에 응모하여 유치한 것입니다. 시 관계자는 앞으로도 공주시가 품은 세계유산의 가치를 널리 알려서 더 많은 관람객이 공주를 찾도록 유도하는 한편 방문객이 행복하고 즐거운 관광을 할 수 있도록 도시 기반도 정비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관내 97개 학교 15,000여 명의 학생들에게 지역에서 생산되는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고 체계적인 로컬푸드 유통체계를 구축하기 위한 공주시 학교급식지원센터가 문을 열고 공주교육지원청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오시덕 시장을 비롯해 각급 기관단체 관계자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중국민 업무 협약식에서 오시덕 시장은 학교급식에 안전하고 우수한 식재료를 공급하여 학생들의 건전한 심신발달을 도모하고 시민들의 식생활 개선은 물론 농가의 소득 증대와 농촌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으며 주관농협인 우성농협 한용덕 조합장은 학교 급식센터는 공주시와 지역교육청, 농협과 농민 등이 함께 이끌어가는 물류센터로서 안정적이고 믿을 만한 식재료 공급과 유통기능을 충실히 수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15회 박찬호기 전국초등학교 야구대회가 10월 24일부터 29일까지 6일간의 열전을 치릅니다. 대회는 지난해 우승팀이 서울 중대초등학교를 비롯해 전국에서 32개 팀 소속 선수 700여 명과 학부모 등 2천여 명이 참가했는데요. 토너먼트로 진행되는 이번 경기의 우승팀에게는 우승기와 우승컵이 수여됩니다. 공주시 관계자는 공주시 홍보대사로도 활동하고 있는 박찬호 선수 이름을 걸고 어린 학생들이 기량을 겨루는 이번 대회가 스포츠 레저 선진도시로서의 공주시 위상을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공주시가 10월 23일 일본 여성기자단 50명을 대상으로 팸투어를 실시했습니다. 일본 여성기자단 팸투어는 한국관광공사의 협조로 세계가 인정한 백제역사 유적지구의 진가를 널리 알리고 관광 선도층인 여성을 타겟으로 여성의 시선으로 바라본 세계유산 공산성을 소개하기 위해 계획한 것인데요. 공주시는 앞으로도 해외 관광객 유치를 위하여 지속적으로 한국관광공사와 연계하여 해외 여행사, 기자단 등을 대상으로 팸투어를 실시하고 관광상품도 개발해 나갈 계획입니다.
전국 최고의 향토 연극축제인 제12회 고마나루 향토 연극제가 10월 19일부터 25일까지 공주 문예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연극제는 전국 각 지역의 특성을 살린 설화, 민담, 역사, 무속을 소재로 한 연극을 수준 높은 극단이 참여하여 경연 방식으로 진행됐는데요. 개막식 초청 공연으로는 툇마루 무용단의 이등병의 편지와 극단 예촌의 퓨전 심청전이 공연됐습니다. 다음은 읍면동미 기관단체 소식입니다. 벼 수확을 비롯한 다양한 체험을 즐길 수 있는 제9회 우렁 텄논 축제가 지난 24일 공주 의당면 두만리 예하지 마을에서 개최됐습니다. 올해로 9번째를 맞는 예하지 마을 축제는 우렁 텄논을 선정하고 벼수확 체험과 청정 환경 체험, 농촌 문화 체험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으로 진행됐는데요. 이와 함께 충청남도 무형문화재로 등록된 의당 집터다지기 공개 행사도 열려 참여자에게 또 하나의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예하지 마을은 청정 농촌을 보존하여 지속발전 가능한 농촌으로 남기 위하여 우렁농법으로 농사짓는 것을 고집해오고 있습니다. 축제 관계자는 올해 5월부터 실시한 우렁터논 분양사업 신청 고객들에 대한 감사의 뜻을 전하고 청정 예하지 마을 홍보를 위하여 우렁터논 축제를 추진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공주시는 원도심 도시재생 활성화 사업의 일환으로 국립공주대학교와 협력하여 추진하는 추억의 하숙 테마거리 골목길 조성 사업에 주민들의 관심과 참여를 이끌어내기 위해 퍼실리테이션을 실시했습니다. 퍼실리테이션은 참여자와 그룹별 토의를 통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회의 방식으로서 지역 주민의 아이디어와 의견을 이끌어내는 효과적인 방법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10월 20일 오후 7시부터 9시까지 도시재생 전문가와 지역 주민 등 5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열린 이날 퍼실리테이션에서는 테마거리의 주제와 공공예술작품 설치 방향 등에 대한 토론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어서 전해드리는 시정알림 게시판과 취업 뉴스를 끝으로 흥미진진 공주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